안녕.
지금
아! <laughs> 아빠 죽었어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 저 죽었어요, 아빠.
준우도 안녕 해야죠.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저는 아빠. 이거 초콜릿.
오늘은 여기 캔디월드라고 캔디월드를
아! <laughs>
탐험해 볼 거예요. 준우랑.
네.
잘 따라오세요.
네.
네.
근데 사람들이 없네요. 그쵸? 아!
이런.
아빠 저거 올리겠다. 그치? 아, 저기가 탈출구예요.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쵸?
네. 이건 뭐죠? 껌이다. 이거 껌이죠, 이거?
껌 맛있겠다. 껌을 먹으면 뻥 해고 터지지 않을까?
이건 뭐죠?
케찹이에요.
케찹이에요, 이건.
<laughs>
점프.
피 아니에요. 케찹이에요.
아, 케찹.
여러분들 그쵸?
캔디다.
아, 나 사탕 이빨 떠 그러는데.
예, 사탕 먹으면 이빨 썩죠?
그래야 사탕 먹고 양치해야 돼요. 끝.
여러분들 사탕 먹고 양치 꼭 하세요. 많이 많이.
네. 네, 저 초콜릿 먹으러 이빨 떠고 있거든요.
예, 뭐 이건 뭐죠? 이건 과자? 케이크인가?
과자 아니에요?
여러분들 단 거 많이 먹으면 항상 양치 많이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칙촉 아니에요? 칙촉?
칙촉 맞아요. 쿠키.
여기 우유가 있어요. 앞접접. 앞접접.
우유 먹으면 죽었어요.
아빠, 잠깐만 기다려봐요.
빨리 오세요.
아! 아빠, 혼자 가지 마세요.
아, 네, 여기서 기다릴게요, 아빠.
네.
짠! 준우. 빨리 와요, 준우. 점프, 점프.
<laughs> 아빠, 저기 점프, 점프해.
점프, 점프 하는 거 아빠예요. 얘한테 인사하자. 과자.
안녕.
안녕.
암남남남남남남남남남.
냠냠냠냠냠냠.
아, 다 먹었다.
여기 미로찾기인가? 준우가 찾아보세요, 미로찾기.
여기 길이 있던데? 길. 아빠, 진짜 길이 있었어요.
같이 가요.
아빠, 여기에요. 아빠, 여기에요.
응.
여기 길이 있어요. 이거 봐요. 아빠, 뭐?
아빠 나왔어, 여기. 짠.
아빠! 아빠 남아 보였네. 안 돼.
빨리 오세요, 준우.
아빠 만났다. 자.
아빠 저 잘하죠?
어?
아빠 죽었다.
<laughs> 아, 여기 밟으면 안 되는 거구나.
근데 목말라. 압잡잡잡.
아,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 나 다시 돌아왔다.
조심.
아빠, 저 다시 돌아왔어요. 어떡해요?
조심조심. 어?
아빠.
조심조심 갔는데 또 죽었네.
저는 조심조심. 뭐야? 그냥 가도 되잖아. 아빠, 그냥 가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천천히 안 가도 돼요.
아니, 아빠는 무서워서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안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아!
아, 안 돼요. <laughs> 아빠 무서워요.
아!
점프. 오케이.
아빠!
네.
여기요. 시원해요. 이것 봐요. 이거 목욕탕 아니에요?
준우 비키세요. 아빠 거기 넘어가야 돼요. 점프.
아빠, 이거 목욕탕 아니에요?
어디 밑에?
응.
어? 떨어져도 안 죽네?
어!
아빠도 떨어져 볼까? 어?
안 죽어!
안 죽네.
이건 목욕탕이어서요.
네. 아, 목욕탕이에요?
네, 아까 아빠랑 갔었어.
네, 우리 같이 목욕탕 갔었죠?
아! 아, 참. 아, 여기서, 예쁘다. 이거.
아빠 먼저 점프! 어? <laughs>
<laughs> 이쪽으로 가야 돼. 그치?
아, 여기로 가는 것 같다.
응?
여기 봐.
응.
점프! 아!
아!
자. 아이고. 자, 저는 뭐,
응.
아빠 먼저 가볼게요.
아빠, 어디가, 응.
점프! 아!
아, 준우가 정신 못 차리네요.
아이고, 왜 힘들지? 왜 못 가지?
아차, 아. 아, 전부 다 떴다.
아, 아빠가 가볼게.
아차. 아, 나는 됐다.
어. 아, 아빠도 됐어요.
으이차. 아, 아니, 안 됐다.
아, <laughs> 이자! 아, 됐다.
으이차. 아.
이자! <laughs> 아.
으이차. 아. <laughs> 아빠.
<laughs> 이자!
으이차. 아. <laughs>
빨리 오세요, 준우.
으이차. 아, 친구 못하네.
아, 됐다.
으이차. 아.
이자! 아,
으이차. 아, 나 됐는데?
됐어.
으이차.
아빠 쫓아갈게. 이자! 아!
점프, 점프, 점프.
아!
아빠, 엄마, 아빠.
어려워요.
아빠, 전 여기 점프하는 거 보이시죠?
아! 네.
아빠, 아까 목욕탕 아니니까 아까 목욕탕? 그쵸?
네.
아, 이거 딸기 아닌가? 앞잡잡.
아, 힘들어요.
아짜. 아, 저는 됐어요.
준우 또 한 번에 됐어요?
응.
준우 엄청 잘하네요.
네. 일단, 저 형이라서요. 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빠는 왜 안 되죠? 아빠는 형 아니라서 안 되나?
몰라요? 얼굴이, 머리가 커서 안 되는가?
아, 됐다.
아, 점프, 점프. 점프하는 거 보이시죠?
네.
아빠 떨어졌다, 목욕탕에.
왜 아빠 머리 커서 안 되는 거예요?
네.
아빠 머리 안 큰데?
뭐야, 그냥 걸어가도 되잖아.
이건 뭐 떡이야? <laughs> 케이크야?
케이크야.
이거 케이크네.
이것도 케이크야.
케이크 먹으면 어떻게 되죠?
초코 케이크 아닌가? 딸기 케이크야?
초코도 있어요.
여기 초코도 있고, 딸기도 있고, 체리도 있고, 생크림도 있어요.
이거 하얀 거 밟고, 그렇지.
뭐야?
이빨 썩어요. 그쵸?
응? 이거 뭐야?
빨간 거 밟으면 안 돼요.
아! 아빠, 저 죽었어요.
어?
아, 저도 죽었어.
아, 아빠.
어? 난 처음부터 왔어.
왜? 그니까, 준우 이거 하얀 거 밟아야죠. <laughs> 준우 또 처음부터 와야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올 거예요? 올 수 있어요?
네.
아.
미어타기 가지 왔다. 어떻게?
아빠 여기서 기다릴까요?
네.
네.
가지 마세요.
그거 하얀 거 밟고.
아, 이렇게?
그것도 밟고, 옆에 것도 밟고. 옳지. 옳지.
그쵸.
우와, 준우 잘한다. 우와. 엄청 잘하네, 준우.
아, 근데 나,
아빠가 그쪽으로 마중 갈까요?
친구가 막혀있다. 아, 내가 믿어서 친구가 떨어졌네.
아빠 준우 마중 갈게요.
으차.
준우.
아, 친구가 막고 있네. 으차.
혼자 다니면 나쁜 사람이 잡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치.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어?
아!
앞에 준우 있었는데. 아, 머리 하면 안 돼요, 준우.
뭐야? 아, 나 됐는데?
됐죠?
아, 나 폐가도 밟아야지.
이거 흰 거, 이거 두 개 밟아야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거 안 밟으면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요?
네, 거기.
저 처음부터 마주고.
자, 빨리 오세요. 저 준우 보인다. 준우 빨리 와.
아!
아, 아빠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저 왔어요.
빨리 오세요. 이거 또 이거 하얀 거 밟으세요.
네. 언제 하얀 거 밟아요?
요거. 아, 준우.
저 형아 왜 안 되죠?
준우도 머리가 큰가 봐요.
아니에요. 저 머리 쌌죠.
왕대두예요, 준우.
저 다.
자, 이거 밟으세요, 하얀 거. 하얀 거 이거 밟으라니까요. 두 개 다. 옳지.
아빠, 근데 저
자, 네. 네. 네.
한 건데요? 아빠 이거 선물 아닌가요? 선물? 아빠 선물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선물이에요?
응. 뭐야? 아빠 이거 진짜 어렵겠다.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 돼.
아빠는 어려워도 다 할 수 있어요.
맞아.
준우는 못해요.
저 다였는데요?
아, 아빠가 죽었네. 아빠가 못하네.
이번에는 내가 못하네. 아, 아빠!
네.
빨리 와! 빨리 와! 친구는 다 왔다! 친구는 다 왔다! 친구는 다 왔다!
아,
친구야! 무서워. 잘 맞춰서 가야 돼.
친구가 먼저 가버렸네? 아빠는 떨어졌는데. 왜?
아! 왜?
왜 죽었지?
왜 죽었지?
밟았나봐, 빨간색.
아, 나도 빨간 선 밟았나 봐. 아차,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조금밖에 안 밟았는데.
아빠 이거 선물 아닌가요? 아빠 이거 진짜 어렵겠다. 아빠 이거 진짜 어렵겠다. 그치?
네.
이거 진짜 어렵겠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차.
으이차. 영차, 영차. 빨리 준우 쫓아가자. 준우 따라가자. 으아.
으쌰!
준우, 우리 준우, 우리 준우, 우리 준우, 준우, 준우.
으쌰! 와, 됐다.
아, 죽었다 이것도. 아,
아빠는 못하구만. 나는 다 하는데. 아빠 이거 파이 안,
거의 다 왔는데 죽었어요, 준우.
나 거의 다 하는데. 꾀뚱이, 아! 이거 밟으면 안, 아, 이건 나무까지? 아, 나무까지 참.
아빠 왔어요.
그래요? 저는 벌써 다 왔어요.
아, 정말로?
네. 아빠, 이거 찐다, 여기다. 우와! 아빠, 이거 네모난 거는 뭐죠?
친구 진짜 못한다. 아빠 잘하는데.
어?
그쵸? 아빠 잘했죠?
아빠 두 개 다 밟아야 돼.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파이, 파이.
아, 파이예요?
네. 아!
어?
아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막대 건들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걸어서 오는 거예요.
이 막대기 건들면 안 되는구나.
네. 막대기 검기는 안 돼요. 아빠 쫓아가야지.
점프. 여기서, 여기서, 옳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빠, 좀만 더 오세요.
네.
<coughs> 아빠, 저도, 네, 두 개 다 밟아야 돼.
아빠 잘하죠? 이건 뭐지? 아이스크림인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laughs>
그냥 발리는 아닌가요? 발리야?
엄청 많아요. Excellent 아이스크림인가봐요. Excellent.
어. 아, 아빠 이거 젤리! 와!
하리보 젤리네? 잠깐만.
아, 곰돌이 젤리다.
아빠 금방.
곰돌이 젤리.
아빠 젤리 먹고 싶어요. 아빠 금방 갈게요.
암냠냠냠냠.
아빠 금방 갈게요.
네. 아빠, 저는 빨간 걸 좋아해요. 암냠냠냠냠냠냠.
혼자 먹으면 안 돼요.
아, 찌다.
나눠 먹어야죠.
아빠, 저는 여기 살게요. 툭툭툭툭.
응.
점프.
응. 응.
점프.
아빠 빨리 오세요.
다 왔어요.
우리
우와, 젤리다. 하리보 젤리. 그쵸? 곰돌이 젤리.
네.
준우 좋아하는 젤리. 젤리도 먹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젤리도 먹으면, 이빨 안 작아요.
네. 이빨 썩어요, 젤리도.
네.
이빨 다 잘 닦아야 돼요, 이거 먹으면.
암냠냠냠.
여러분도 젤리 먹으면 양치 꼭 잘 하세요.
네. 아이고, 뭐야, 풍선!
풍선. 아빠 먼저 갈게요.
아빠 저기 풍선이 있어요. 와! 나 풍선 제일 좋아하는 풍선.
그쵸, 준우 풍선 좋아하죠?
네. 풍선은, 이것도 초콜릿이다. 아, 근데 이거 타임 잘 맞춰서 가야 돼요.
어? 어허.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허쉬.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
아, 허쉬 초콜릿. 아빠는 여기일 것 같아.
아니야, 가운데잖아.
가운데였네.
가운데였지.
준우 잘 기억하세요.
아, 가운데 맞아. 아빠, 딱딱해.
네. 그러네. 가운데. 여긴 가운데고, 여긴 어딜까?
이거 딱딱해. 아빠, 이거 말랑말랑해구나.
여기는 어딜까요?
이거 부셔도.
준우가 먼저 가보세요.
아! 이것도.
그럼 아빠는 이쪽 가볼게요.
네. 아, 옆에다, 옆에.
왼쪽이다. 그치?
네, 왼쪽.
가운데, 그 다음 왼쪽. 그쵸?
가운데, 이쪽이지, 왼쪽.
네. 그 다음엔 어디지?
아!
또 아빠, 왼쪽도 가볼까요?
네.
왼쪽이에요. 가운데, 왼쪽, 왼쪽. 이번에 가운데일 것 같아.
가운데?
아, 가운데. 그 다음 한 번 더 왼쪽에다가. 가운데 아니에요. 가운데 아빠 갔어요.
응?
죽었어요. 거기 가보세요.
여기? 아, 아니잖아.
검은
옆에잖아, 옆에.
오른쪽. 가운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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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가운데, 왼쪽, 왼쪽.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아, 이쪽 아니구나. 아빠, 다 바샷.
네. 빨리 오세요.
네.
가운데.
가운데, 옆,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왼쪽, 옳지. 한 번 더. 그 다음 오른쪽. 옳지. 이거 밟고.
아이고.
풍선이네.
와, 나 풍선 제일 좋아하는 풍선.
그쵸.
응. 나 핑크. 아빠, 아빠는 보라, 나는 핑크.
네. 핑크.
엄마는 핑크, 나는 제일 핑크.
준우는 무슨 색깔을 제일 좋아해요?
보라색.
보라색 좋아해요?
네.
이건 무슨 과자지? 초콜릿이네, 이것도.
이건 빨간색. 아빠 이거 투명한 거 밟으면 안 돼. 이거 빨간 거 밟아야 돼.
아, 빨간 것만 밟으면 돼요?
아!
빨간 것만 밟으면 돼요?
네, 보라색 밟고 빨간 거 밟아야 돼요.
다른 거 밟으면 죽어요?
네. 이거 이렇게 돼요.
아, 그렇게 죽어요?
네.
아빠 먼저 갈게요.
네. 아빠 저 먼저 갈게요.
아빠 왔다.
아빠 안 돼요.
빨간 거. 아, 이거는 빨간 거 밟으면 안 되네. 그쵸?
네. 이것도 케첩이에요.
아, 케찹이에요.
네. 아, 저거.
준우 케찹 싫어하죠?
네. 너무 케첩이 싫어요.
케찹은 왜 싫어요? 케찹 맛있는데. 준우 벌써 갔어? <laughs> 아빠 죽었는데.
아, 이거 사탕 아닌데요? 막대 사탕? 이거 뭐 사탕이더라? 막대기 사탕.
막대 사탕이구나.
응, 막대 사탕.
사탕도 이빨 썩어요.
네.
빼빼로처럼도 생겼네? 그쵸? 준우 빼빼로 좋아하는데.
근데 빼빼도 이빨 적었는데.
먹으면 안 돼. 아빠가 제일 무서워하는 외줄.
그죠?
너무 좁아요.
아, 저는, 저 좋아하는 외주.
준우 이거 엄청, 아빠는 엄청 어려워요, 이거.
저는 이거 안 어려워요, 좀.
준우 쉬워요?
저는 쉬워요.
아빠는, 아, 뒤에 밀지 마.
아빠 이것 봐요.
밀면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요, 준우.
<laughs>
아빠 밀어서 죽이려고 했어요, 준우. 안 돼요. <laughs> 오지 마세요. 아빠 무서워요. 먼저 가세요.
아빠 죽어버려! 아빠 죽어.
준우 저거 하얀색 밟고 오세요. <laughs> 준우 그러다 준우 죽어요. 빨리 가요, 일단.
아, 그래. 아빠 저 막을게요.
빨리 가. 빨리 가세요.
아빠 밀어.
안 돼. <laughs> 아빠 먼저 가버리기. 안 돼.
아빠 저 먼저 갔는데요?
아빠가 이겼지롱.
아, 나는 아빠,
이겼지롱. 준우 처음부터 해야죠.
네. 아, 두 개나 밟아야 되는구나.
네.
이렇게.
아빠도 가서 밀어버리기.
아니.
<laughs> 준우 가서 밀어버려야지.
<laughs> 왜?
<laughs>
왜? 아빠 왜?
방해하기. <laughs>
<laughs>
자, 빨리 오세요.
밀지 마.
여기 아이스크림 이거 밟으세요. 준우 이거 하얀 거 두 개 다 밟아야 돼요. 이거 같이 다 밟아야 돼요. 다 밟으세요. 옳지.
아빠, 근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기침 나잖아요.
맞아요. 감기 걸려요. 그쵸?
네, 이건 양치 안 해도 돼요.
아, 이것도 단 거라서 해야 돼요. 차갑고 단 거라서 이것도 다 해야 돼요.
아,
떨어졌어요, 준우?
네.
빨리 오세요.
죽었더니, 아,
아빠 먼저 갈게요.
안 돼요! 아빠 저 안 갔어요.
아빠 먼저 가버리기.
아빠 방해야지.
아, 안 돼요.
올라가서. <laughs> 안 돼요.
아, 봐봐. 봐봐, 준우 벌 받았잖아요. 아빠 괴롭힐라니까.
불 맞았죠?
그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요.
아빠 두 개나 밟아야지. 아, 아빠.
아싸!
아, 나는.
아빠 도착. 곰돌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쿠키가. 안녕, 쿠키 안녕. 냠냠냠냠냠.
안 돼, 먹으면 안 돼.
냠냠냠.
입에 적어.
아이, 뺏어가요.
네.
준우 저기 온다.
이자. 이자. 이자.
우와.
무지개 통하고 가.
가자.
무지개.
오, 엄청 높아. 준우 밑에. 오, 무서워요. 밑에 보세요. 오, 무서워요.
응. 아, 두 개나 밟아야지.
두 개 밟아야 돼요.
아빠 다 왔다.
우와, 무지개다.
아빠 다 왔다, 우리 집에.
빨주, 노초, 파.
아빠, 나는 보라 할게.
응? 아빠는 노란색.
아빠, 우리 집이 보인다.
거의 다 왔어요. 와, 우리 이거 다 지금 넘어온 거예요?
와, 엄청 많다, 그치?
그쵸.
와.
준우랑 아빠 이거 다 해서 온 거예요.
아, 이쪽했어요, 예!
예. 아빠가 진 거네? 자, 밟고.
나 호박.
도착. 배지 획득했죠, 배지.
와, 호박.
아, 어렵게 여기까지 다 왔어요.
아, 나 오징어! 아빠, 나 오징어 떴어.
가면 쓰는 곳이네.
응. 엄마!
무지개.
엄마!
무지개. 지금 사탕 캔디월드는 지금 다 완료했고요.
네.
이제 가면 쓰고 다음 월드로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엎어졌어요, 저. 저 엎어졌어요. 저 먼저 가볼기. 나 먼저 가볼기.
친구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다음 스테이지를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아빠, 우리 여기 가자, 여기.
안녕.
아빠, 우리 여기 가보자.
준우도 인사해야죠.
안녕.